You just need is an object that can resonate. You can feel the magical changed sound anytime, anywhere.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Headtooth를 헬멧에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Headtooth에 포함되어 있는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Headtooth, Headtooth 상자 안에는 Headtooth 본체, 음, 그리고 bracket이 한 쌍, 두 쌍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open face용 마이크, full face용 마이크, 충전 케이블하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음, bracket이 왜 두 개가 들어있냐면은 바로 헬멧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헬멧에 붙이는 면이 이렇게 많이 구부러진 것하고, 음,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 있는 것 두 가지가 있어서 가지고 계신 헬멧에 맞는 bracket을 선택해서 붙일 수 있습니다. 다르죠? 음, 마이크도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음, 먼저 이것을 보시면은 음, 이렇게 구부려서 마이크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open face용 마이크가 들어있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마이크를 이렇게 딱 붙여서 고정시키는 full face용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제 Headtooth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음, Headtooth를 붙일 헬멧 표면을 잘 닦아줍니다. 자, 붙이는 면이 너무 지저분하면은 접착력이 약해져 가지고 이 Headtooth가 쉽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닦아줍니다. 자, 헬멧을 이렇게 깨끗하게 문질문질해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헬멧을 잘 닦아줬으면 이 Headtooth 본체를 이 헬멧에다 설치하기 위해서 bracket을 붙여줘야 되는데요. 헬멧이 이렇게 곡면이 있고, 어, bracket이 이렇게 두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그 중에 이제 이게 곡선이 이렇게 다른, 서로 조금 더 평평한 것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헬멧의 곡면하고 어울리는 것으로 골라야겠죠. 이제 그래서 이렇게 bracket을 곡면에 어울리는 걸 골라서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대보고, 그래서 이게 더 잘 맞는 걸로 얘는 이렇게 까딱까딱해서 맞지가 않죠. 어, 얘는 좀 잘 맞네요. 그래서 이렇게 맞는 걸로 골라서 Headtooth 본체에 bracket을 딱 끼워서, 자, 이렇게 착 하고 Headtooth 본체에 bracket을 이렇게 착 끼우고, 어, 반대쪽도 역시 이렇게 끼워줍니다. 어, 일단 아, 브라켓에 이렇게 돌기가 지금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이 돌기를 Headtooth 본체의 홈에 딱 맞춰서 이렇게 착 하고 이렇게 그 홈에 맞춰서 끼워주고, 자, 이렇게 이제 브라켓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일단 붙일 위치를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체크, 체크해서 붙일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자, 이제 확인을 해주셨, 해 주셨으면은 이형지를 떼고 여기다 붙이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음, Headtooth가 이렇게 딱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갖다 딱 붙이게 되면은 이게 중간에 그 커넥터부가 당겨지게 되니까 헬멧의 곡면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딱 살짝 구부려준 상태에서 붙이시면 자연스럽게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Headtooth를 붙일 위치를 확인하셨으면, 자, 여기 뒤에 붙어 있는 이형지를 이렇게 떼고, 자, 이렇게 이형지를 떼고 반대쪽 이형지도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음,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볼륨 버튼이, 볼륨 버튼이 위쪽으로, 그리고 이 마이크 단자 그리고 충전 단자 쪽에 아래쪽으로 될 수 있도록 이제 아까 봐뒀던 그 위치에 이렇게 잘 맞춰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붙여서 위치를 잡아주시고 잘 붙도록 이렇게 위치 확인한 다음 꾹꾹꾹 눌러주십니다. 일단은 눌러서 위치를 잘 붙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제거를 한 다음에 본체를 제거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강하게 꾹꾹꾹 눌러서 브라켓이 완전히 밀착될 수 있도록 잘 눌러서 붙여줍니다. 브라켓이 잘 붙었으면 Headtooth 본체를 다시 이렇게 끼워주면 본체의 설치는 끝이 납니다. 이제 마이크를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턱 부분이 없는 어, 오픈 페이스 헬멧에는 이런 마이크, 그러니까 마이크를 구부려서 이렇게 위치를 잡을 수 있는 어, 이런 오픈 페이스형 마이크를 이제 붙이게 되는데요. 우선 마이크를 붙일 위치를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자, 이쯤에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위치를 확인하셨으면은, 자, 마이크를 내려놓고 헬멧에 붙일 부분을 다시 한번 잘 닦아줍니다. 일단은 아까 본체를 붙일 때랑 마찬가지로 붙이는 부분이 깨끗해야 잘 붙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닦고 나면 음, 마이크에 이 붙어있는 이 이형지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리고 마이크를 이렇게 아까 봐둔 그 위치에다가 딱 붙여줍니다. 붙여준 다음에 잘 붙으라고 이렇게 꾹꾹꾹 꾹꾹 이렇게 눌러서 완벽하게 딱 붙여줍니다. 일단은 예, 이렇게 잘 눌러서 예, 완전히 붙인 다음에 그다음 마이크 위치를 마이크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 잡아주면 되는데, 음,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크 손뭉치 밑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그 윗부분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줘야지 어, 통화할 때 상대방이 말을 잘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마이크를 붙였으면 본체 마이크 단자에다가, 예, 여기 마이크 단자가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마이크 잭을, 자, 마이크 잭을 이렇게 음, 자, 갖다가 꽂아줍니다. 일단 마이크 잭을 꽂고 나면은 어, 이 선이 이렇게 주렁주렁 이게 좀 많이 걸리적거리겠죠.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어, 헬멧의 내피랑 이렇게 외피 사이에 이렇게 잘 집어넣어서 이 내피 쪽을 살짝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벌려주면서 선을 이렇게 잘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은 음, 자, 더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다 집어넣고 나면은, 아, 좀 남았네요. 예. 다 집어넣고 나면은, 예, 자, 이렇게 마이크 위치를 잡고, 자, 선 정리까지 이렇게 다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턱 부분이 있는, 이렇게 턱 부분까지 보호해주는 헬멧인 풀 페이스 헬멧에는 음, 이렇게, 예, 이렇게 풀 페이스용 마이크를 장착합니다. 어, 헬멧 일단은 이제 붙이기 전에, 어, 붙이기 전에 헬멧 안에 마이크를 붙일 수 있는 곳을 미리 확인을 해보고, 자, 이게 마이크, 아, 이쯤에다 붙이면 될는지, 아, 여기다 붙이면 되겠군요. 이렇게 붙일 곳을 미리 확인을 해본 다음에, 자, 헬멧을 내려놓고 일단 이형지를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자, 마이크 뒤에 이형지를 제거를 하고, 그리고 아까 봐뒀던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 자, 마이크를 잘 붙여주면은 됩니다.
음, 마이크를 이렇게 다 붙여 주셨으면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Headtooth, Headtooth 본체에 있는 이 마이크 잭에다가, 마이크 단자에다가 이 마이크 잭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러면 연결이 되겠죠? 예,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역시 선이 이렇게 주렁주렁 하면은 많이 불편할 테니까, 자, 이 선을 또 헬멧에 내피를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벌려가면서 이 내피와 외피 사이에다가 선을 잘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선 정리가 끝나면, 자, 보시면 선을 어, 선 정리가 이렇게 끝나면 Headtooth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어, 우선은 Headtooth는 일단 설치는 끝났고요. 이게 접착 테이프가 일단은 붙인 다음에 하루 정도가 지나면은 접착력이 최고로 강해집니다. 그래서 붙이고 나서 바로 이렇게 힘주서 힘을 줘갖고 떼내면은 쉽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잘 눌러서 붙이신 후에 하루 정도 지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음, 지금까지 Headtooth를 헬멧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Headtooth.